부산에 안창마을이라고 없는 사람 살기 좋은 동네가 있다 아이가. 그 학고방 하나 얻어가 도토리묵 만들어가 팔면 입에 풀칠은 안 하겠나.
난 찬성. 부산 남자들 서울말 쓰는 여자한테 뻑간대.
아유 참. <laughs> 엄마, 난 부산 안 가. 아, 1년만 기다려요. 내가 전셋집이라도.
태주야, 낸 서울서 못 살겠다.
엄마.
지하철 타면 볼펜 팔고 고무장갑 행상하던 너희 아버지가 생각나고, 병원 가다 여의들 보면 공사판 등집 나르던 너희 아버지가 보고 싶고, 장 보러 가면 리아카 끌고 새벽부터 배달하던 너희 아버지가 불쌍해서 더운 거 그래 못 참는 양반이 불쌍해서 얼마나.
지하철에 여의도 공사장에 시장통에 아버지가 흘린 땀. 엄마, 내가 다 돈으로 받아올게. 밀면집도 전셋집도 희주 대학도 내가 보내고.
그래 큰 돈을 네가 왜?
큰 돈은 큰 놈들이 버는 거야. 엄마, 나 아주 크게 될 거야. 약속할게요.
성진물산 수출입 장부 날짜 지는 거 폐기하고.
네, 내일 아침에 바로 하겠습니다.
당장 하란 말이야 지금. 신용장 사본 치우고 민정실에 전화 넣어서 순방 마치고 비행기에서 내리는 대로 밤이 됐든 새벽이 됐든 간다고 하고, 신문쟁이들 팬티에 술 발라주고 방송쟁이들 입에 돈 물려주고, 검사장 회의는.
검찰에서는 대기업 가족 문제에는 개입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부터 국회 대정부 질문입니다. 언론하고 검찰만 막는다고 해결이...
제가 할게요.
내일 오전에 자동차 2공장 준공식이 있어요. 여야 사무총장들이 올 거예요.
총장들하고 점심이든 차든 약속 잡아.
민정수석도 만나볼게요. 민재 오빠 분식회계 문제 상법으로는 어렵나 봐요. 특가법으로 처벌 가능한지 방법을 찾아볼게요. 주주총회도 소집할게요, 아빠.
지용이 돌잔치는 미뤘어. 어제 성북동 갔었는데 벌써 말을 하더라. 엄마, 아빠. 사내놈이 인형을 좋아해. 용질 닮았어. 초등학교 때까지 소꿉놀이를 했었거든, 그놈.
민재 씨, 나 부탁이 있어. 지용이 우리 아들 하면 안 될까?
윤희야.
알잖아, 나 애기 못 가져. 들었어. 그쪽 집에서 지용이 부담스러워하는 거. 동서도 사랑해서 한 결혼 아니고 지용이 가졌을 때 이혼 생각도 했었고. 당신이 돌보고 내가 지용이 잘 키우면 서방님 하늘에서 마음 편해 할 거고.